내 인생을 성경은 나그네로 비유하고 있는 것 참 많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칠 절에 사도 베드로는요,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그러므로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인생을 아무렇게나 생각 없이 그렇게 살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내뱉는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 모두를 하나님께서 심판한답니다. 그래서 훗날 성경은 우리 하나님께 하면 이실직고한다. 직고한대, 직고요. 내가 직접 보고해요. 하나님이 너 이렇게 했지 저렇게 했지가 아니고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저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 다 그분이 듣고요, 그분이 믿으세요. 우리가 다 고백하고 거기에 따라 하나님은 심판한답니다. 이어서 이 장 십일 절도 보면요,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면하는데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나그네 인생길에 욕심 많아요. 육체의 욕심을 제어하라. 이 영혼을 거슬러요. 다 싸워요. 여행에 가운데 가장 필수가 뭐예요? 즐거운 여행 되려면 짐이 가벼워야 해요. 짐 바리바리 싸가지고 여행하면요, 그 여행 재미없어요. 그 짐 때문에 치여요. 근데 우리 나그네 인생의 여행길에 짐이 너무 많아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인생길에 행복하려면, 그 말이에요. 바울은 에이디 육십팔 년경에 로마의 차디찬 감옥에서 나그네 인생의 마지막이 시시각각으로 다가옴을 느끼면서 마지막 편지를 씁니다. 예, 그것이 디모데 후서입니다. 그래서 이 디모데 후서를 바울의 유언서라 그래요. 받는 사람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입니다. 바울은 결혼을 하지 않아서 일평생 동안 주님을 위해서 살다 갔어요. 그런데 아시아에 전도여행 떠났다가 한 친구를 만났는데 디모데예요. 그래서 디모데가 이후부터 어쩌면 아들처럼, 그런 믿음의 아들처럼 그렇게 따르고 그렇게 양육되어지고, 그 다음에 목회자의 귀를 가서 어, 목회자가 됐어요.
바울은 로마의 감옥에 있습니다. 차지한 감옥에 있으면 마지막 유언서를 써요. 그래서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는 아시아에서 목회합니다. 그 아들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육 절과 칠 절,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이 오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이 말하기 전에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이 전제는 하나님께 구약에는 제물을 드릴 때 제물을 다 드리고 마지막 제물 드리는 순서에 포도주와 피를 제물에 부어드리는 제사입니다. 이게 전제입니다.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지금 나는 전제와 같이 하나님의 제물로서 지금 벌써 부어졌습니다. 일평생 동안 주님을 위한 제물로 드려졌는데 이제 마지막 이제 떠날 날이 가까이 오면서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졌습니다. 그 이 말씀합니다. 근데 이 말은 곧 뒤에 나오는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이 왔도다는 말이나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다는 말과 일맥상통하고 있습니다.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생애를 마무리하면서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그 얘기입니다. 바울은 인생을 지금 달려갈 길 경주로 비유합니다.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의 경주가 아니고 그보다 훨씬 길고 긴 칠십 년, 팔십 년, 지금으로 말하면 약 백여 년, 지금은 백 세랍니다. 백 세 시대가 왔대요. 그게 긴 긴 백 세, 백 년이라는 긴 장거리 마라톤이고 저희는 그걸 경주하는 나그네입니다. 우리는 한 해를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원하든 원하지 않든 한 해를 마무리해야만은 한 시점에 도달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 년은 열두 달입니다. 날로 말하면 삼백육십오 일입니다. 시간으로 말하면 팔천칠백육십 시간입니다. 그야말로 긴 긴 여정입니다. 그래 긴 인생의 경주에 있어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아주 중요한 것, 긴긴 여정이 순탄치만 않습니다. 그래서 인내가 필요합니다.
인생은 인내입니다. 인내를 하지 못하면 나그네 인생, 경주자 인생 완주 못합니다. 바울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인생의 종착점을 앞두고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네 달려갈 길을 마치고 합니다. 여기 달려갈 길을 마치고, 마친다. 이 마친다는 단어가 좀 어려운 단어로 텔레오라는 헬라어인데요. 이건 끝내다, 완성하다, 성취하다는 의미입니다. 여기 이 달려갈 마쳤다는 것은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달려갈 길을 완주했다는 겁니다. 이 마라톤으로 말하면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딱 골인했다는 겁니다. 끝내다. 여러분 출발했답니다. 출발이 있으면은 마침 있는 겁니다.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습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태어날 때가 있으면 떠날 때가 있습니다. 만날 때가 있으면 헤어질 때가 있습니다. 한 해를 시작할 때가 있으면 한 해를 마무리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일일이 있으면은 십이월 삼십일일이 있습니다. 세월입니다. 시간입니다. 여기에 마칩니다. 여기에는 저와 여러분 다 같습니다. 한 해를 끝냈습니다. 그 다음 다음입니다. 다른 하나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명의 길을 완수했다는 말입니다. 끝내다는 그냥 달려오는 얼렁뚱땅 덤벙덤벙 이게 왔다는 것만이 아니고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 은혜의 길, 그 사명의 길을 잘 끝나 완수했습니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건강 주셨는데요, 시간 주셨는데요, 재능 주셨는데요, 수많은 것 다 주셨는데 왜 주셨을까? 아, 이, 이것 가지고요. 그래서 인생의 목표를 분명하게 하고 그걸 달려올 걸 아름답게 그 시간 시간 내 몸 건강 다 투자하며 주신 사명을 전부 다 완수했다. 그 고백입니다. 그러니까는 바울 사도가 달려갈 길 마치고라는 이 바울의 고백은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달릴 때 마지막 말씀이 다 이루었다는 이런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완수했다는 자랑스러운 고백인 겁니다. 달려오는 것은 십이월 말 오늘 여기까지 다 똑같이 왔어요. 그러나 두 번째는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얼렁뚱땅 두리뭉실 거저거저 왔어요. 세월을 허송했다고 표현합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은 시간 시간 하루하루 매월 매시를 아주 의미 있게 하나님 주신 사명, 직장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요, 일터에서 주신 그분 앞에 당당하게 살아보려고 애쓰고요. 그리고 달려갈 길을 나는 완수했습니다. 자랑스러운 고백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일 년을 시작하고 한 해 동안을 달려와서 십이월을 맞은 것도 중요하고 감사할 일입니다만은 보다 더 중요하고 감사할 건 일 년 동안 하나님께서 맡긴 사명의 길을 완수했다는 겁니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에 일평생 동안 목표가 분명했습니다. 그리고 목적지가 있었습니다. 마치고 거기입니다. 사명을 위해 달려온 겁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달려갈 길은 뭐예요? 예수님께 받은 사명이에요. 사명이 뭐예요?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이라 그랬어요. 바울은 하나님의 사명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내 달려갈 길, 인생에 달려갈 길, 인생에 달려갈 길이 뭔가? 나는 주 예수님께 받은 사명입니다. 그 사명의 내용이 뭔가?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마치려 하면은, 그리고 오늘 본문은 달려갈 길을 마치고, 이 마치려 하면은 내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고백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내 달려갈 길 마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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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을 지켰습니다. 여러분 끝까지요, 끝까지. 십자가의 군병으로서 끝까지 싸우면서 달려갈 길을 달려갔다는 겁니다. 신앙의 용사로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서 믿음으로 사명의 길을 달려왔다는 겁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 동안도 완주만 했습니까? 아니면 한 걸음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믿고 맡기신 사명을 완수했습니까? 아니면 기분 나쁘다고 힘들다고 어렵다고 중도에 그만두지는 않았습니까? 그래서 중도에서 탈락하지는 않았습니까? 열 끝까지, 끝까지가 중요한 겁니다. 가다가 중지하면 아니간만 못합니다. 여러분, 경주에 마라톤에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입니다. 그런데 이, 그런데 사십이 킬로미터 동안 일 년 일 등으로 달렸습니다. 사십이 킬로미터 일 등으로 달렸는데 일구오 킬로미터를 못 달렸습니다. 그리고 그 자빠져 버렸습니다. 그러면 그 인생은 실패입니다. 여러분 인생 살아가는 가운데요, 삼십 년이 됐던 사십 년이 됐던 육십 년이 됐던 칠십 년이 됐던 간에요, 경주하면서요 만만했습니까? 녹록치 않았습니다. 아마, 아마 그 긴 시간 동안 우리는 수번을 중도에 포기하려고 할 때도 많았을 겁니다.
이십 년 살다가 힘들었어요. 포기할까? 세상 바라에 희망이 없는 것 같아서 포기할까? 사십 년 살다 보니까 또 그랬어요. 오십 년 살다 보니까 그랬어요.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 얼마나 많은 인생, 그 수많은 시간, 시간들을 보내면서 포기하고 싶은 유혹, 차라리 앞에 달려오고 있는 자동차에 뛰어들까? 많이 있었어요. 근데 우리는 여기까지 왔어요. 마지막 인생은요, 마지막까지 가봐야 됩니다. 마지막 웃는 자가 승리자입니다. 제가 한 얘기가 아니고 우리 오래전에 저희 시골에 이때만 되면은 달력 보냈어요. 국회의원 나오려고. 달력을 한 장짜리 있어요. 보내면서 아래 딱 달력 있고 구절 써요. 그 다음에 아무개 써요. 근데 그분이 그랬어요. 마지막 웃는 자가 이기는 자다. 인생은 마지막, 그분은 마지막에 웃었어요. 나중에 국회의원 됐거든요. 달력 보내서 국회의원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힘드냐 계속 그랬어요, 그분이. 그래서 국회의원 됐어요. 여러분 인생은 중도에, 중도에 포기하면 지금까지 살아왔던 건 아무 의미 없어요. 마지막, 마지막. 언제요? 주님이 부르실 때까지, 그 앞에 설 때까지예요. 그래서 끝까지, 끝까지가 중요해요. 왜 그렇습니까? 고린도후서 십삼 장 사 절 칠 절까지는 사랑이 뭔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끝까지 참고 견디는 거요. 쉽게 변하는 것은 진정한 신앙 사랑 아닙니다. 갈라디아 삼 장에 보면요, 갈라디아 교회가 처음에는 은혜가 충만했습니다. 얼마나 은혜가 있었고 사랑으로 믿음을 충만했는지요. 바울 사도가 그곳에 있으면서 많이 몸이 불편했답니다. 근데 그 몸이 어떤 면이 불편했는지는 성경에는 없어요. 근데 학자들은 추정해요. 근데 바울 사도가 많이 몸이 병들어 불편한 걸 보면서, 힘든 걸 보면서 갈라디아 교인들이요, 마음이 안타까워서 자기들의 눈을 빼서 주려고 했답니다. 그럼 바울 사도가 어디가 아팠을까? 학자들은 어쩌면 안질환이었을까? 눈이 아프지 않았을까? 그래서 교인, 교인들이 너무 힘, 너무 그 아픈 걸 보면서 마음이 아파 자기들의 눈이라도 빼어주려고 하는 그런 그렇지 않았을까? 왜 눈이 아팠을까? 다메섹에, 오늘 말하면 시리아의 다메스커스로 예수 믿는 사람 잡으러 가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빛을 봅니다. 근데 그 빛이 태양보다 더 밝은 빛을 봅니다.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래서 아마 이때 눈이 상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평생 동안 눈이 안 좋아가지고 힘들지 않았을까. 성경을 기록하고 글을 쓰고 가르쳐야 하는데 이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래서 이 고린도, 이 갈라디아 교인들이 자기들의 눈이라도 빼어놓 주려는 이런 사랑이 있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변합니다. 신앙의 변질이 옵니다. 그래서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겠느냐? 여러분은 성령으로, 믿음으로, 사랑으로 시작했던 한 해를 잘 달려왔습니까? 아니면 혹 육체로 마치겠습니까? 그럼 육체로 마친다는 게 뭐냐? 이어서 갈라디아 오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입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여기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과 어디 인간과의 관계에서는 죄에 대한 얘기를 말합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입니다. 끝까지 달려야 됩니다. 그 순간까지요. 주님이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신앙은 어제가 아니에요. 오늘이에요. 오늘 주님 부르실 그날까지예요. 에베소 요한계시록 이 장에 보면요, 소아시아의 수도 에베소에 교회가 있습니다. 바울이 이곳을 전도했습니다. 그리고 에베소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심혈을 기울여 삼 년 육 개월 동안 에베소 교회를 심혈을 기울여서 목회를 했습니다. 바울의 일평생 동안 가장 긴 목회가 삼 년 육 개월 동안 에베소 지역이었어요. 그리고 에베소 교회는 사랑이 충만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바울도 떠나가고, 그리고 훗날 바울이 전도를 하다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일이 생겼는데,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면 이제는 마지막인 것을 바울이 알았습니다. 그래서 가장 사랑했던 에베소 교회 방문을 하겠는데 시간적으로 맞질 않아요. 왜? 지중해가 겨울이 되면 풍랑으로 배가 다닐 수가 없어요. 그런데 절기 안에 예루살렘에 도착해야 됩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에베소 교회에 사람을 보내가지고 장로님들을 밀레도로에 초청을 합니다. 그럼 밀레도에 초청해가지고 거기에서 얘기를 합니다. 내가 지금 예루살렘에 올라갑니다. 그런 마지막입니다. 그때 이 에베소 교회의 장로님들이 그 말을 듣고 온 바울을 을싸안고요, 통곡하면서 가지 말라고, 왜 가려고 하느냐고. 근데 성령이 가라니까요, 갑니다. 통곡하면서 웁니다.
눈물로 작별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갑니다. 약 사십 년 시간이 흘러가면서 교회는 다투고 시기하고 미워하고 물고 뜯고 험하게 변질되어 갔습니다. 그런 교회를 향해서 주님은 이렇게 책망합니다. 이 사 절로 오 절입니다. 너를 책망할 게 있나니, 너를 책망할 게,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너를 책망할 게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첫사랑을 버렸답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촛대는 교회를 말합니다. 내가 옮길 거라 경고했습니다. 그런데 에베소 교회는요, 그 경고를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렀습니다. 교회만 그런 게 아닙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작은 잘하는데 만남은 좋은데 끝까지 완주를 못합니다. 바울 사도와 함께 주님의 복음을 위해 수고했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데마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처음에는 바울과 함께 충성스럽게 주님을 위해 수고한 동역자입니다. 빌레몬서 일 장 이십사 절에 나의 동역자 마가와 아리스다고와 데마와 누가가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이때는 바울 사도가 일 차 감옥에 있을 때, 연도로 말하면 약 에이디 육십 년에서 육십이 년 사이입니다. 일 차 감옥에 있을 때입니다. 이때 편지를 썼는데 소아시아에 있는 이 빌레몬이라는 사람에게 편지를 썼는데 그때 쓰면서 뭐라고 하냐, 나의 동역자인 마가와 아리스다고와 데마와 누가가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가면서 다시 시간이 흘러갑니다. 풀려났다가 또 다시 제이 차로 바울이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리고 언제 나올지 기약도 없습니다. 주님의 일한다는 게 영광은 없고 고난과 고통과 힘듦밖에는 없었습니다. 결국 그는요, 데마는 오, 육 년이 지난 제이 차 감옥에 에이디 육십칠 년 팔 년, 육십팔 년에 바울이 노이 순교를 하게 됩니다. 그 직전에 쓴 편지입니다. 그러면서 쓴 편지에 오, 육 년이 지난 에이디 육십칠 년 팔 경에 바로 이 차 감옥에 있을 때 그들은 변질하여 주님을 떠나고 바울을 떠나 세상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사 장, 오늘 보고 있는 마지막 유언서 사 장 십 절, 데마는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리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십육 절, 내가 처음 변명할 때, 처음 변명할 때는 일 차 감옥에 있을 때입니다. 그때 변명할 때 나와 함께 있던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느니라. 그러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중도에 다 떠나갔습니다. 많은 사람이 함께 한 해를 시작합니다. 그러나 한 해가 저물어 오늘까지 멋진 믿음의 경주를 잘한 사람은 그렇게 많지를 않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 많은 사람이 예배 자리에서, 믿음의 자리에서, 헌신의 자리에, 일꾼의 자리에서 점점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마지막으로 달려갈 길이, 사명의 길이 힘들고 고달프고 아픔이 있어도 끝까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을 지키면서 끝까지 달려간 사람이 주시는 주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오늘 팔 절입니다. 이제 후로는, 앞에서 말했습니다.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 마치고 그 다음 그 다음 이제 후로는 하나 남았습니다. 인생 마쳐지면 그 다음이에요. 이제 후로는 무슨 일 남았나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그날에 내게 주실 겁니다. 언제요? 내 인생의 광야, 경주, 나그네 인생을 다 마쳐진 다음, 달려갈 길을 아름답게 마쳐진 다음, 운동장에 다른 자 많이 있지만은 다 받는 게 아니고 오직 한 사람 끝까지 사명 감당하면서 완주하고 완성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바로 뭘 줍니까? 의의 재판장 되시는 그분이 의의 면류관을 내게 줄 겁니다. 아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을 줄 겁니다. 그러므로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 다시 봅니다. 운동장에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얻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얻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사랑하신 여러분, 한 해를 마무리하는 오늘, 지난 한 해 동안 달려갈 길을 믿음으로 아름답게 잘 달려오셨습니까? 그리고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나요? 어떻게요? 오늘 본문처럼요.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간이 가까웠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습니다. 나의 달려갈 길 마쳤습니다. 믿음을 믿음을 지켰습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습니다. 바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겁니다. 아니 아니 내게만 아니라 나처럼 멋지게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 마치고 믿음을 지킨 모든 사람에게 주실 겁니다. 이 약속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약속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